사도신경 신앙 고백하면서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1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이 시간 함께 볼 하나님 말씀 시편 65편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65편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삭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하늘에 관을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시골에 가면 가끔씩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모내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서 그 논이 쩍쩍쩍쩍 갈라지는 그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름 끝자락에 이제 비가 내립니다. 하루 이틀 비가 내리면 그 비가 내리고 나면 논바닥이 다시 물을 머금고 부드러워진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지저분해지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그 땅에서 벼가 올라오고 가을에는 황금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이죠. 땅은 스스로 살릴 수가 없습니다. 땅은 비가 내리지 않으면 죽은 땅이 되고요. 연못도 그렇게 많은 물들이 있었는데 고기도 많았는데 그런데 한 달, 두 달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 연못도 말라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비가 내려야 땅이 살아난다는 것이죠. 농부가 돌봐야 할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65편도 우리의 인생도 이런 땅과 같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말라지고 때로는 갈라질 때도 있고 때로는 모든 것이 죽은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면 다시 살아나고 다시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1절부터 4절에 보면은 시인은 먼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지금까지 다윗의 시편을 살펴보면 패턴이 비슷합니다. 그 뭐냐? 다윗은 항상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 두 번째, 다윗은 그 문제를 가지고 본인의 노력으로 그 문제를 이기려고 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의 시편은 거의 패턴이 비슷합니다. 다윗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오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시리이다.
이 말씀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죄악과 싸움에서 졌습니다. 나는 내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시 나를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다윗은 나는 강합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넘어졌습니다. 나는 무너졌습니다. 또 나는 죄와 같은 곳에 붙잡혔습니다. 내 의지로는 감당이 안 됩니다. 아주 정직하게 고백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다윗은 자신의 승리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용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죄를 안 짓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짓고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물론 경건하고 신실한 성도가 죄를 짓는 그 범주가 얼마나 넓겠습니까? 좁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사람들도 다 죄를 짓는다라는 거예요. 목사도 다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죄를 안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5절부터 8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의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주의 징조의 두려운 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세상을 흔들 만큼 크지만은 그 목적은 우리를 겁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을 세우시고 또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민족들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이 모든 능력이 우리를 향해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늘 소란스럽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소란스럽게 살아갑니다. 경제도 흔들리고 정치도 흔들리고 교육도 흔들리고 문화도 흔들리고 사람의 마음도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소란 위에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여전히 너를 다스리고 있다. 내가 여전히 너희를 다스리고 있다. 내가 여전히 자연을 다스리고 있다. 내가 여전히 우주를 다스리고 있다. 우주, 자연 너무 멀습니다. 가깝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전히 너를 다스리고 있다. 아멘. 그러면서 시편 65편의 결정적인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10절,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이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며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12절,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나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나이다. 하나님은 영혼뿐만 아니라 밭을 돌보시고 비를 주시고 곡식을 자라게 하시고 사람의 일상까지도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 주의 은택으로 한 해의 관을 씌우시나니.
한 해의 머리에 하나님의 은혜의 관처럼 씌워졌다는 것입니다. 메마른 광야에도 풀이 돋고 산에는 기쁨의 띠를 띠고 있고 들에는 양떼가 가득하고 골짜기에는 곡식이 넘치고, 이것은 단지 농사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마음이 메마를 때, 관계가 황폐해질 때에, 희망이 바닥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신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경제적인 부분이 무너지고 가족적인 부분이 무너지고 관계적인 부분이 무너졌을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이야기한 그 마른 논을 기억하십니까? 비가 오기 전에는 갈라지고 먼지만 날리던 땅이 비가 오고 나니까 그 땅은 다시 생명을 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스스로 살릴 수 없는 우리 인생, 버티기조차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단비의 은혜를 내려주시면 다시 숨쉬고 다시 자라고 다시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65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생은 내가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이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밭에 하나님의 은혜가 조용히 내리고 있음을 믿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메마른 땅 같을 때에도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찾아와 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와 부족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로 맞아주시는 주님의 자비를 찬양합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갈라지고 믿음이 마르고 소망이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힘으로 버티려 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흔들리고 마음이 불안할 때에도 산과 바다를 다스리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손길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몸과 마음에 은혜의 비를 내려주시고 메마른 부분마다 새 힘과 새 소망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생애가 주님의 은혜로 관이 씌워진 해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조용한 감사와 찬양의 열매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성도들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연약한 지체들이 감기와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노약한 성도들에게 특별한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이 하루 가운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과 행동과 생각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만나는 사람마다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